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이십 일 정도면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는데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에도 하시는 일 번창하시도록 미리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 차량을 또 소개시켜드리고자 앞에 나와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 대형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케이 나인 차량이고요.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케이 나인입니다. 일 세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된 더 뉴 케이 나인 차량이고, 등급은 삼 점 삼 지디아이 Executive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칠 년식, 키로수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외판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팔백구십구만 원에 연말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가까이 오셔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 전방 감지기, 라지에이터 그릴 보실 수 있고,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합니다. 세월의 사용감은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도장면이 벗겨진 부분은 없고요. 세월의 잔 스크래치랑 문콕 정도만 가볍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앞바퀴 휠 보시게 되면 다소 테두리의 사용감이 있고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휠도 테두리 조금 까진 부분이 있고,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케이 나인 뒷모습 보여드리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고요. 레터링은 케이 나인 붙어있고 삼 점 삼 레터링은 떼신 건지 안 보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네, 대형 세단이라서 공간 크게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 쪽에 스페어 타이어 공구 키트, 배터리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케이 나인 조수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마찬가지 뭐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도장에 벗겨진 부분은 없고요. 세월의 스크래치만 가볍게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게 되면 아무래도 고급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 열에 수동식 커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감 소재는 하이 글로시 소재, 사운드는 액션 사운드, 오토 윈도우 보실 수 있습니다. 도어 쪽에도 램프, 도어 램프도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보여드리게 되면 키로수 대비 험하게 타진 않으셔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시트 상태 양호하고, 여기 armrest 보시게 되면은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프론트 버튼, 리어 커튼, 에어컨 공조기, 그 다음에 오디오 컨트롤러, 그 다음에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고, 여기 후면에 리어 커튼 올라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일 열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어, 전동 시트, 메모리 버튼, 열선 통풍, 전동 사이드 미러, 전좌석 오토 윈도우, 액션 사운드의 도어 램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운전석 시트 보여드리게 되면 운전석은 아무래도 이제 뭐 드라이브 오너가 타는 상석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좀 있고요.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쪽에 암마 버튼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버튼키 두 개, 카드키 하나에서 신차 출고했을 때 키가 전부 다 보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십구만 삼천삼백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여기 상단부터 설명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핸들 뒤편에 전후방 센서, 에이치유디 미끄럼 제어 버튼, 계기판 밝기, 핸들 몸통에는 전동식 telescopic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뒤쪽에 auto light, auto 와이퍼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게 되면은 상부에는 하이 글로시 재질이고요. 가죽 상태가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 심하게 해진 부분은 없습니다. 살짝의 사용감은 좀 있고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쪽에 열선 버튼, 볼륨 모드, 블루투스, 그다음에 트립 버튼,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씨디 플레이어, 멀티미디어 버튼, 아래쪽에는 시거잭, 유에스비 aux, 컵홀더, 전자 기어봉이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또 미니 수납함, 리어 커튼, 스노우 모드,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유보, 멀티 룸미러 보실 수 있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가솔린 차량이라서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떨림도 많이 없습니다. 정숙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해당 차량은 중고차 성능 보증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동력계통 보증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더 뉴 케이 나인 차량 어떻게 영상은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삼 지디아이 이그젝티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케이 나인에서는 연식은 십칠 년식, 키로수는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 외판 판금 두 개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팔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